네, 이 탄 들어갈 거예요. 이제 다시 네, 이렇게 막대기를 만들게요. 찻, 찻, 찻. 막대기를 만들었습니다. 이제 설치해볼까요? 찻, 찻, 짜잔, 찻. 얼어, 도와주세요. 렉 걸려요. 어, 아, 아, 저거, 아, 가운데 그게 바뀌었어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여기서 날게요. 뼈. 아니, 이렇게 바뀌었다니까요. 이렇게 가슴털이. 아, 아니죠? 가슴털이 아니라 이건 결국 심장입니다. 심장이 너무 색깔이 바뀌었네요. 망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작대를 캡시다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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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네, 이제 곡괭이를 들겠습니다. 찻! 출! 리코데! 곡괭이. 왜 곡괭이가 왜 이렇게 크죠? 이렇게 클 리가 없는데. 일단 전 여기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요. 다른 여기 마크 끝날 수도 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가 어, 다섯 명이 된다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